지가 지가 사겠냐 안 사겠냐 그것만 한번.
됐나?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선생님의 먼저 에너지를 볼게요.
음,
자, 선생님 에너지 석장.
적장 한 개,
아니, 이리 주세요.
한 개, 두 개, 세 개,
자,
세 개.
지금 선생님 에너지가 많이 흐트러져가 있어. 막 뽑는 것도 막, 그리고 지금 내 마음이 너무 불안하고, 지금, 자, 질문도 그렇고.
음, 마음이 안 편치 지금. 압류 들어온다 하니까.
자, 지금 선생님 에너지는 십자가예요. 십자가가 못 박혔어.
음, 음,
그만큼 내 가슴에 못이 박혀가 있는 거야.
음,
힘든 상황이다. 어디? 금전에.
음,
자, 열쇠를 쥐고 있네요. 일단은. 뭔지 모르겠지만은 선생님도 시간이 가야 되겠다.
음,
열쇠는 내가 쥐고 있어.
음,
근데 그분이 살지 안 살지를 한번 볼게요.
그래서,
예. 석장 뽑아봅시다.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일단 석장.
음, 맞아. 산조개,
하나,
산조.
둘, 사고 싶은 마음이 많아요. 하지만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말이 너무 많이 앞섰다 그래 나와요.
음,
말만 쫑알쫑알쫑알하고 구두상에 뭐 해난 게 없어요.
음,
그래서 나중에 무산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많아 보여요.
음, 음, 음,
그리고 제가 지금 선생님 에너지가 조금 탁해져 있어서 제가 뽑을게요.
음, 음,
이거 선생님 에너지도 그렇고 많이 좋지가 않아요.
음. 일단 내가 1,500만 원을 걸면 공정서준대 했거든. 지가 이제 언제까지 마지막 잔금은 지가 한다고.
네.
근데 서울에서, 음,
1500 걸어 놔놓고, 자, 그 남자의 생각이나 속마음을 보겠습니다.
음,
이 호텔을 사고 싶어 하는지 정말 이 사람의 속마음, 이 터를 봤는지 이 건물을 봤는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마음에 들어하고 협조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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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한테도 말을 떠벌려 놨어요.
그건 맞아. 음.
내 사고 싶다, 이런 게 있다.
어, 지금, 맞아. 어. 그건 알겠어.
지금 말을 많이 해놔놓고 있네요.
어, 맞아, 그건.
자, 이 남자의 속마음입니다. 예. 아니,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나오지? 아까 그대로 똑같이 나오죠.
음,
그러니까 이분 혼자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분 주위에 말 잘하는 분이 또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여성 같아요. 아니면 여자도 보이면서 남자도 있고, 남자라도 여자나 남자나 다 키가 크고 말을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에요.
음, 음, 음,
예. 자, 에너지가 조금 비슷하게 떨어지네요.
음.
이 사람의 속마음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정말 사고 싶어 하는 건지. 이게 호텔입니다.
호텔.
호텔 관공서 큰 거.
어, 음, 음,
그러니까 사고 싶어 합니다. 자, 그러면 정말 이분이 살 수 있을까요?
음, 음,
질문을 다시 바꿔봅니다.
음.
살 수 있을까요? 석장 보겠습니다.
숫자,
자, 짚으세요. 예.
한 개,
하나, 둘, 예.
두 개, 세 개.
자, 뽑은 거는 이렇게 좀 주세요. 자, 사겠다고 큰 마음을 먹었죠.
음, 음, 음.
주사위.
주사.
판을 던졌습니다.
음,
나한테 제시를 했다. 주사위는 이미 던져졌다.
음,
마음 크게 먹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자, 그런데 아리송하네.
아이송.
시커먼 먹구름이 껴져 있어요.
음,
살까 말까, 돈이 되겠나? 정말 분양 되겠나?
음,
이게 한 칸, 한 칸씩 분양하는 건가 봐요.
음. 응, 하나, 한, 호텔, 한 객실 하나.
예. 한 칸씩. 예. 그래서 한 칸씩인데 이게 내 자리가 잘 되겠나?
음, 음,
지금 이 사람도 좀 깜깜하고 답답하고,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
음. 지금 장사하고 있거든. 오픈했거든. 응, 장사는 잘 돼. 응,
자, 하겠네요.
응, 응, 할라다.
자, 이거는 정원 카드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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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냐면 사람들하고 메시지, 소통, 전화, 주위에서도 야, 사라 사라.
응, 응,
아니면은 지금 현재 선생님과 중간자 역할에서 사라고 그 사나나면 이 아파트나 분양권이나 호텔이나 분양 받아나면 좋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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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객실이 좋은 거다. 그렇게 나와요.
응. 할라 하긴 할라 하더라.
예, 하려고 하는 마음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면 확실히 계약하겠는지 서류상의 작성을 하겠는지 석장을 볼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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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자, 신중하게 뽑아주세요. 확실히 사인입니다. 사인까지 오겠냐고. 어머야, 희한합니다.
똑같은 게 너.
예, 사인하겠습니다.
와,
예. 자, 지금 현재 돈 때문에 좀 답답한 마음이 있어요.
응, 응,
누가 대출을 좀 크게 받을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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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대출 받아, 응, 응,
대출을 크게 받고, 누가 또 지원을 어디서 다른 데서 또 보조를 받겠습니다.
예, 하려 하더라고.
예, 다른 남자분이 돈을 좀 융통해 주시는 분이 있네요.
예, 예. 지가 호텔 지배인으로 있기 때문에 지가 하나는 꼭 필요하다고 하더라고.
네네네, 하시겠습니다. 인기 있는 메리트다 그럽니다.
아, 맞아.
예, 그리고 여성이 누가 또 하자고 자꾸 이렇게 꼬드기는 분이 있어요.
음, 어.
이 달은 우리가 여자거든요.
아휴, 하겠네.
예, 여자고 인기 있다고 그렇게 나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